안녕하세요. 사도의 이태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피스 프로 9의 이슈별 해결 방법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해볼 텐데, 저는 서피스 프로 9을 한국에 처음 사전 예약을 할 때부터 신청해가지고 지금까지 약 2달 정도를 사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약 2달 정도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슈를 겪었고 그거에 대한 해결 과정을 정리해서 이번 영상에서 다루려고 해요. 따라서 지금 서피스 프로 9을 이미 구입하셔가지고 사용 중에 몇 가지 이런 이슈들이 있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같이 이제 해결을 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서피스 프로 9을 구입을 고려하고 있으시다 라고 한다면 이러한 이슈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최종적으로 구매 여부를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도색 벗겨짐 문제입니다. 서피스 프로 9 같은 경우에는 플래티넘, 그래파이트, 사파이어, 포레스트 이렇게 네 가지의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그래파이트 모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처음 박스를 오픈하자마자 확인해 보니까 오른쪽 스피커 그릴 부분에 약간의 도색 벗겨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환불을 할까 또는 교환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너무 미세하기도 하고 또 다른 부품이 너무 양품이었다 보니 교환보다는 그냥 자체적으로 해결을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검은색 네임펜으로 한번 칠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전후 사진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게 이제 해결을 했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거의 티가 안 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도색 벗겨짐이 약간 있다라고 할 경우에는 네임펜으로 해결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도색 벗겨짐이 너무 크거나 할 경우에는 어려운 상태일 거고, 사파이어랑 포레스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색 차이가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임펜으로 이제 스크래치를 다 해결할 수는 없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파이트 모델이었고 검은색이 그나마 가장 티가 덜 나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만약 스크래치에 민감하시다 라고 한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플래티넘 모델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슈는 고주파입니다. 고주파는 노트북을 사용하실 때 노트북 본체에서 찌 하는 소음이 발생하는 것인데, 대다수의 제조사에서 이러한 현상을 정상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델의 고객 지원 문서를 참고하게 되면 노트북에서 고주파 소음이 발생하는데 이건 대부분 허용 기준 이내에 속한다 라고 보고 있고, 에이수스 같은 경우에도 고주파 소음이 발생하더라도 이거는 하드웨어 결함이 아니다라는 입장이긴 합니다. 저는 서피스 프로 4랑 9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둘 다 고주파 소음이 나고 있어요.
한번 고주파 소음이 들리기 시작하면 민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잘 들리기 때문에 더 힘들어 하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조용한 방에서 사용할 때 고주파 소음이 들리다 보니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다가 결과적으로 유일하게 이제 해결을 했던 방법이 C-State 기능을 비활성화하는 방법입니다. 이 비활성화 방법은 윈도우에서 좀 여러 조작을 하시면 되는데 자세한 내용은 제가 코멘트로 남겨놓을 테니까 만약에 고주파 소음 때문에 불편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그 코멘트를 참조하셔가지고 C-State라고 하는 기능을 비활성화 시키시면 됩니다. 세 번째 이슈는 디스플레이 깜빡임 이슈입니다. 서피스 프로 9을 사용하다 보니까 가끔씩 오른쪽 화면에서 알림창이 순간적으로 떴다가 사라지는 것 같은 현상이 이제 발생했습니다. 그냥 사용하시다가 뭔가 알람처럼 번쩍하고 나타나는 현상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아마도 이 이슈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이슈는 인터넷을 검색해도 잘 나오지 않고 대부분 그래픽 드라이버를 다시 설치해 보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없었고 최종적으로 해결했던 방법은 이제 Panel Self Refresh라고 하는 기능을 비활성화 시켰던 것이었습니다. 이 기능을 비활성화 시키고 싶으시다면 마이크로소프트 이제 윈도우 스토어에서 Intel Graphics Command Center라고 하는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실행을 하시면 이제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시스템이라고 하는 메뉴로 들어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파워 항목으로 이동하셔서 거기에 있는 Panel Self Refresh라고 하는 기능을 비활성화 시키시면 됩니다. 저는 이 기능을 비활성화 시키자마자 이슈가 해결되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이슈는 슬림펜 2 소리입니다. 저는 처음에 서피스 프로 9을 끄거나 절전 모드로 들어갈 때 갑자기 삐빅 하고 하는 소리가 들려서 본체에서 나는 소리인 줄 알았어요. 한번 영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소음은 슬림펜 2가 타입 커버에 내장되어 있을 때에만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슬림펜 2에서 발생하는 진동 소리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서피스 프로 본체의 절전 모드 또는 종료에 따라서 슬림펜 2와의 페어링이 끊어지면서 발생하는 피드백 진동 소리라고 추측이 되고 있어요. 레딧 같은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도 확인을 해보면 이와 같은 이슈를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 해결 방법은 사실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걸 펌웨어 업데이트를 한다던가 하는 식의 해결 방법이 없다고 한다면 그냥 사소한 문제라고 생각하시고 넘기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이슈가 이제 해결될 수 있을 줄 알고 타입 커버랑 슬림펜 2를 교환 신청해서 교환품을 받아 보았는데도 마찬가지 증상이었었고, 서피스 프로 8 모델을 사용하시는 분의 제품을 같이 확인해 봤었을 때도 똑같은 현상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슬림펜 2를 사용하시는 서피스 프로에서 공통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현상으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는 무선 네트워크 모듈 가출 현상입니다. 이 이슈는 이제 근래에 발생해가지고 꽤나 골치를 썩였던 이슈인데, 갑자기 서피스 프로 9을 켰는데 와이파이도 안 되고 블루투스도 안 됩니다. 버튼 자체가 사라져서 아예 작동하지 않아요. 그리고 장치 관리자라고 하는 메뉴에 들어가 봐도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라는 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갖은 노력과 이제 인터넷 검색 등으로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을 찾아보았는데 어떤 것도 다 해결이 안 되다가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그냥 전원을 뽑고 20분 정도 방치를 한 다음에 다시 켜보니까 그때서야 어떤 짓을 해도 되지 않았던 이 무선 네트워크 모듈이 다시 잘 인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추후에 알게 되니 이 부분이 잔류 전원이 남아있는 경우에 무선 네트워크 모듈이 인식되지 않는 버그 같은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원 버튼을 이제 연타하거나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전원 케이블을 뽑고 기다리면 대부분 해결이 된다고 합니다. 이 같은 현상은 이제 해외 웹사이트에서도 좀 소개를 하고 있는 방법이다 보니 아마도 저 외에도 가끔가다 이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소 황당할 수 있는 방법이지만 어쨌든 해결 방법은 잔류 전원을 없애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서피스 프로 9을 구입하고 사용한 지 약 2달 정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노트북을 구입했으면 이 정도로 헤매이거나 문제 해결하는데 시간과 노력을 쓰지는 않았을 것 같기도 한데, 서피스 프로를 볼 때마다 참 그 미니멀한 디자인이 무엇인지 예쁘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이게 바로 서피스 병인가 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런 이슈들이 있다라는 점을 고려하시고 서피스 프로를 구입하실 분들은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이미 구입을 하신 다음 이런 이슈들이 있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제 영상으로 좀 참고가 돼서 빠르게 해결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